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어, 지난 시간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알아봤습니다. 어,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씨의 중점을 각각 엠엔이라고 할 때 어, 여기 엠엔이랑 비씨는 평행하고요. 그 다음에 엠엔은 비씨의 이분의 일 배다 라는 것까지 증명도 하고 어, 문제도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오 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험 문제 나올 법한 문제들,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들, 어, 좀 잘 문제를 꼼꼼하게 분석해 봐야 되는 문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더 어려운 문제들도 있는데요. 어, 일단 이번 시간에는 약간 난이도 중 정도 되는 문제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일단 이거 뭐 외웠다 안 외웠다의 개념이 아니라 이해하는 거지 당연한 거죠. 그죠? 어, 중점을 연결한 중점 연결선이 있어. 삼각형에 중선 아닙니다. 중점 연결선이에요. 어, 그 중점 연결선이 있을 때는 이렇게 평행하고 밑변의 이 절반이다. 요거만 아시면 됩니다. 자, 오 번. 음, 오른, 어, 그림, 어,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어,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디가 같고, 자, 선분 에이비하고 어, 선분 씨디하고 같고, 뭐 여기 뭐 그냥 일반 사각형이죠, 그죠? 어, 뭐 사다리꼴도 아니고 평행사변형도 아니고, 어, 점 이에프지는, 자, E, 어, 이게 이에프지는 어, 각 에이디, 비디, 비씨의 중점이다. 자, 에이디, 비디, 비씨의 중점이다. 이때 삼각형 이에프지는 어떤 삼각형인가? 이에프지는 어떤 삼각형입니까? 라는 겁니다. 자, 이거 딱 봐도 뭐 둔각삼각형이죠. 그죠? 어, 근다고 뭐 둔각삼각형 이렇게 쓰기는 좀 그렇죠? 어. <laughs> 아니면 이거 약간 이등변 삼각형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겠죠. 그죠? 어. 뭐 이런 문제가 이, 있네요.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중점이다. 요게 여러분들 큰 힌트가 되겠습니다. 아, 중점, 중점을 연결한 선 여기 몇 개 있어요? 보여요? 여러분들? 일단 한번 이에프가 중점 연결선입니다. 이 중점, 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아. 중점이니까. 그리고 요 길이하고 요 에프디하고 길이 똑같아요. 요 비에프랑 에프디 요 중점이고, 그 다음에 비지하고 씨지가 같아요.
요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다 중점 연결한 선이죠. 어, 중선이 아니고 중점 연결선. 중선은 무게중심 할 때 중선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음, 요, 요 중점 연결선은 요 MN, 뭐 엠엔은 그 가장 긴 밑변 이분의 일 배라고 했어요. 그죠? 그죠? 여기 삼각형 디에이비에서 그 다음 써볼까요? 음, 삼각형 디에이비, 디에이비하고 디이에프랑 닮음이죠? 음. 디비에프랑 다 뭐, 여러분들 이렇게 중점 연결했다 그러면은 여기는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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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에이에이가 아니죠. 어, 평행이라는 말 없잖아. 어, 그러면은 다 뭐다? 어, S, A, S 닮음이야. 그죠? 음. 자, 그러면은 여기가 어, 요 에이비의 반입니다. 선분 이에프는 이분의 일 선분 에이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삼각형 비씨디하고 비지에프 있죠. 어. 삼각형 비씨디를 먼저 쓸게요. 어, 닮음이야. 삼각형 비지에프랑 이것도 에스에이에스 닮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에프지죠. 음. 에프지는 이분의 일 어, 선분 씨디가 됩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시죠? 어. 근데 이거 에이비하고 씨디하고 여기 똑같네. 그죠? 어. 그래서 결국에 이에프하고 에프지도 어, 똑같은 길이야. 그거의 반이야. 그거의 반이야. 똑같은 길이의 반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어, 선분 이에프랑 선분 에프지랑 같아요. 그죠? 어, 그러면 이거 같네. 이거 그죠? 어, 좀 달라 보이네. 이거 짧고 길어 보이는데, 그죠? 어, 이렇게 중점 연결한 경우에는 여기 길이가 똑같으면 똑같겠죠. 그죠? 어, 중점 연결했으니까 어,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 이거 삼각형 에프지이는 어, 각 F가 꼭지각인 이등변 삼각형이네. 어, 삼각형 여기 올리면 이에프지죠. 음, 이에프지는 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겠어요. 어떤 삼각형이냐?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자, 특히 여러분들 이거 원래 F부터 먼저 쓰고 이렇게 가는 게 원래는 이제 이등변 삼각형 표현이 되겠죠. 맨 앞에 꼭지각 그리고 어, 두 밑각 같은 거 뒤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어떤 어떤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육 번 볼게요. 자, 그림에서 음. 선분 피큐는 각각 에이비, 에이씨의 중점이고, 자, 여기 피큐는 에이비, 에이씨의 중점이고, 자, 그림 복잡하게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알에스는 각각 디비, 디씨의 중점이다. 디비, 디씨의 중점이다. 자, 요게 중점 연결선이고요. 요것도 중점 연결선입니다. 그죠? 어. 선분 피큐가 칠일 때 알에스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것도 좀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피큐가 칠이죠. 어, 요거 길이 똑같아. 그러면 요거 일 대 이죠. 어, 그래서 삼각형 에이피큐하고 에이피큐하고 여러분 닮음 한번 써보세요. 어, 닮음 쓰면 이해가 쏠쏠 되고, 어, 좀 귀찮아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각형 에이비씨죠. 에이비씨랑 이거 무슨 닮음? 어, 중점 연결선만 있고 평행이라는 말 없잖아. 평행 말이, 평행이라는 말이 있으면 에이에이고요. 평행이라는 말이 없으면 중점 연결선에서 다 에스에이에스입니다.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 음. 그래서 여기가 칠 대 뭐다? 어, 십사죠. 여기 십사. 왜냐면 일 대 이야. 일 대 이. 어, 여기, 어, 피큐 대 비씨는 일 대 이잖아. 그죠? 중점을 연결했을 때. 자, 그래서 피큐 대 한번 비씨는 일 대 이인데 여기가 칠이래. 칠 대 십사는 일 대 이죠. 어, 그래서 선분 비씨는 십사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알, 알 수 있죠? 어. 그 다음에 또 여기 삼각형 디비씨도 일 대 이죠. 어, 삼각형 아까 에이피큐 했죠? 어, 그럼 디알에스 하겠습니다. 닮음이야. 삼각형 디비씨랑 이것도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야. 음. 자, 그때, 어, 이것도 선분 알에스는 어, 이분의 일 선분 비씨가 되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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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여기도 보다 어, 칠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선분 알에스, 어, 알에스는 칠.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쓸 수가 있습니다. 칠 센티미터. 센티미터. 음. 하실 수 있겠죠? 어, 여기 밑에 있는데 칠인데 여기 위에 있는데 칠이래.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어. 근데, 어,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일 대 이고 일 대 이여서 결국에 피큐는 알에스다 라는 게 되겠죠. 음, 할 수 있겠죠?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칠 번. 자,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네 변의 중점을 각각 피큐알에스라고 할 때 사각형 A, 피큐알에스는 어떤 사각형? 여러분들 요거, 어, 평행사변형 중간고사 때, 어, 평행사변형 배우면서, 어, 평행사변형 여러 가지 사각형 배웠죠, 그죠? 어, 그때 요거 제가 한번 설명드렸어요. 어, 그거 요거 어떤 사각형입니까? 무조건 그냥 일반 사각형이죠. 일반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사각형은 요, 요 색칠된 사각형인데 여기 무조건 뭐다? 어, 이거 평사, 평사. 어. 답이 평사, 평행사변형. 이거 뭐예요? 어, 평행사변형입니다. 어, 왜냐? 라고 그때 예전에 다 설명 다 드렸어. 뭐냐면은 여러분들 대각선을 이거 하나 그으시면 돼요. 여기 비디 요렇게 대각선 하나 그으시고요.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이죠. 그러면 일 대 이잖아. 여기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요거 비디의 반이거든. 그죠? 비디를 선분 비디를 뭐 뭐라 할까? 어, 요거, 이거 B라고 하자. 여기 B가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 선분 에이씨는 음, 삐뚤어졌네. 어, 선분 에이씨는 뭐야? 이게 A라고 하자. 어, 소문자 A. 음. 자, 요거 A인데 요거 그러면 여기 요렇게 해서 선분 에이씨가 A거든. 에이씨가 A. 그러면 요것도 다 이 대 일이죠. 여기 일 대 이. 여기 짧은 게 일, 긴 게 이야. 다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음. 그래서, 음, 선분 피큐는 뭐야? 음. 삼각형 에이비씨인데 B가 다른 중심에서 일 대 이고 이거, 이거 A니까 어, 이분의 일 A거든. 요 에이씨의 반. 근데 얘가 또 여기 삼각형 디에이씨에서는 또 뭐하고 같냐면 에스알이랑도 같은 거죠. 이 중점 연결 여기도 돼서 선분 에스알과 같아. 그래서 피큐랑 에스알이랑 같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피에스는 선분 피에스는 이분의 일 B죠. 어, 여기가, 여기가 B인데 여기 절반이잖아. 마찬가지로 또 여기도 여기가 B면 여기도 B, 이분의 일 B죠. 어, 그래서 여기도 뭐야, 큐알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피에스랑 큐알도 같아. 어, 여기 일단 피큐랑 에스알이랑 같고 피에스랑 큐알이랑 같아. 얘네 둘은 서로 다르지만 하여튼 여기 얘네 둘끼리 이렇게 같아요. 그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죠. 어, 그러면은 평사 이 번 조건에 의해서 사각형 피큐알에스는 평행사, 평사다. 음. 평사 이 번 조건 여러분들 다 알죠? 기억나시나요? 음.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사각형은 평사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 영상 다 있으니까 뭐 잠깐 기억 안 나시는 친구들은 그거 찾아서 보세요. 어, 중점 연결 사각형 검색하면 나와. 음. 마음수학 거기서. 자, 팔 번 보겠습니다. 팔 번. 자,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씨는 십이, 선분 비디는 십사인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네 변의 중점을 이어 만든 사각형 피큐알에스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요거 이제 금방 뭐 칠 번으로 제가 다 설명을 드렸죠. 그죠? 어, 대각선, 대각선, 그죠? 그러면 여기 대각선의 이분의 일, 그죠? 여기 엠엔은 대각선의 이분의 일. 그래서 여기 일단 여러분들 P, 피에스부터 할까요? 음, 피에스, 큐알, 피에스는 선분 큐알이랑 같고요. 그럼 여기에 십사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사에서 칠입니다. 각각 칠, 칠이야. 그 다음에 요 피큐, 선분 피큐는 또 선분 알에스죠. S인데 요것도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 십이의 반입니다. 십이는 요거 육입니다. 어, 결국에 요 사각형, 사각형 평사거든. 요거 사각형 피큐알에스는 평행사변형이죠. 평사고요. 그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죠? 음. 보이시죠? 잘. 음. 비뚤어졌네. 어, 그래서 어, 평사 둘레 길이, 둘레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니까 어, 칠 플러스 육 플러스 또 칠 플러스 육 하신 거 하면 되겠죠? 그죠? 음, 둘이 더해서 곱하기 이 하면 되겠네. 십삼, 십삼, 음, 이십육, 음, 센티미터. 요렇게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도 여기서 이렇게 끝을 내고요. 또 다음 시간에 구 번부터 또 볼게요.